무수소 DLC 코팅은 단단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극저온 환경에서도 필요한 기술인데요.
극저온 인장 시험을 한번 하려고 여기 몰리와
과연 코팅을 마친 금속은 극저온 환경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카본에서 인장 특성이 어떻게 되는지, 피로 파괴 특성이 어떻게 되는지 실험 한번 해봅시다.
코팅을 거친 금속과 거치지 않은 금속의 성능을 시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온도의 변화를 주면서 잡아당기는 힘의 정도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만들어진 무수소 DLC 코팅을 활용을 해서 극저온 온도 환경 하에서 얼마나 잘 견디는지 인장 시험을 통해서 저희가 특성 검증을 하는 곳입니다.
일반적으로 저온에서 금속은 충격에 약해지는 양상을 보이는데요. 그래서 액체 질소에 담가 냉각시킨 금속은 쉽게 깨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무수소 DLC 코팅을 거친 금속은 어떨까요? 극저온 액체 질소를 넣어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극저온 환경에서 깨진다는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코팅된 금속은 잘 늘어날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형태가 어떻게 바뀌는지 관찰해 볼까요?
2회 인가하겠습니다. 4회 인가하겠습니다.
최대 540kg 포스의 하중을 가하자 끊어지는 금속. 하지만 코팅막은 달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장의 축 방향으로 균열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지만 끊어짐 없는 것으로 봐서 매우 우수한 밀착 성능과 사용 성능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코팅품 같은 경우에는 극저온 환경에서 노출되었을 때 어떤 코팅막으로서의 기능이 할 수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극한환경 인프라를 결정짓는 무수소 DLC 코팅. 고난도의 기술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세계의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 실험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무수소 DLC 같은 경우에는 실제 독일의 프라운호퍼 연구소 그리고 한국의 한국재료연구원 두 곳만이 흑막화 기술 그리고 무수소 코팅에 대한 원천 기술을 보유한 국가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있고요. 특히 산업적 적용 다변화를 위한 연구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초고온 환경에선 어떨까요?
이번에 실험하러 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코팅한 세라믹 코팅인데 이제 코팅한 거하고 열충격 특성이 어떤지 이제 알아보고 싶어서 실험을 해보고 싶거든. 여기는 저희가 개발한 세라믹 코팅 소재를 초고온의 화염에 노출시켜서 평가했을 때 열충격 상황에서 버티는지를 평가하는 실험실입니다.
세라믹 코팅이란 실리콘 성질을 지닌 나노 입자를 표면에 코팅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내열성과 내마모성이 뛰어나 주방용품부터 내열기기, 반도체 등 첨단 소재에도 이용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용사 코팅을 이용해서 많은 산업기계 부품들한테 부품의 용사 코팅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이 초고온 분야에 대한 용사 코팅 연구는 많이 되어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기술 선진국인 미국이나 선진국 일부에서 극히 제한적인 연구만 수행되고 있습니다.
고온 플라즈마를 활용한 코팅 기법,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알루미늄에 열을 가하는 시험으로 확인해 보기로 했는데요.
열충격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한쪽에는 세라믹 코팅이 된 알루미늄을, 한쪽에는 코팅이 안 된 알루미늄을 동일한 조건에서 가열했습니다. 열에 약한 알루미늄 소재인 만큼 코팅의 성능이 관건이죠.
녹았어.
네, 녹아서 온도가 안 올라가는 거군요.
아.
약 850도씨의 초고온 환경에서 살펴보니 코팅이 안 된 알루미늄 소재는 녹아버린 반면 코팅이 적용된 알루미늄은 손상이 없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자체 개발한 액체 로켓을 발사해서 우주 궤도에 진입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열차폐 코팅은 우리 연구실에서 개발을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누리호에 적용된 열차폐 코팅입니다. 우리나라가 우주발사체 스페이스 클럽에 가입한 게 10번째이기 때문에 10번째로 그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발사 성공엔 엔진의 역할이 컸습니다. 그리고 이 엔진에는 재료연구원이 개발한 우주발사체 열차폐 코팅 기술이 사용됐죠.